볼이 구십삼 그램이고요. 자, 아까, 예. 자, 밤 주세요. 밤. 네. 네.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 밤 일곱 개의 무게를 재시는 거예요. 일곱 개. 어머니, 저를 보지 말고 밤을 보라고. 밤, 밤. 자, 이 볼의 무게는, 무게는 구십삼 그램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밤을 일곱 개를 올릴 거예요. 자, 자, 영으로 가고. 일곱 개, 일곱 개. 아, 여기 종이 한 장 더 주세요. 종이. 자, 일곱 개를 올릴 거예요. 일곱 개. 자, 저, 예, 여기 있습니다. 자, 일곱 개. 밤이 이, 이 정도 됐어요. 예, 크기가. 자, 일곱 개. 자, 적어주세요. 무게. 볼은 구십삼 그램입니다. 저를 보지 말고 밤을, 네, 공정하게 가리겠습니다. 자, 다 적으셨어요? 다 적으셨어요? 수정하기 없습니다. 자, 공평하게. 자, 보세요. 백칠십이 그램. 백칠십이 그램. 백칠십이 그램. 선생님, 뭐예요? 없어요? 자, 그럼 천천히 우리 선생님부터 자기소개부터 가겠습니다. 일어나세요. 자, 자기소개하고.
어떡해. 반갑습니다. 오 회 합격생 김재희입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니, 이쁘게는 생겼는데 그래도 우리 선배님들께 잘 봐라고 잘 보여달라고 애교 삼 종 세트. 애교 삼 종 세트.
딱히 애교 피울 그런 건 없고요. 제 남들이 그러는데 제 자체가 애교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니, 이렇게 뭘 못할 것처럼 이런 사람들이 더 여시같이 더 잘해. 여시. 자, 이번에 우리 선생님 잠깐 일어나셔가지고 자기소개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부덕입니다. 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, 우리 가정에서 밥을라 빨래할라 언제 또 공부를 해갖고 또 합격에 탁 돼붙다냐. 자, 자기소개하고. 자,
안녕하세요. 오 회 합격생 정문숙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니, 자녀들은 다 컸죠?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 돈 벌러 나오셨어요? 아니면 내 자신을 위해서 오셨어요? 잘하셨어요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 잠깐 일어나서 자기소개 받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 회 합격생 박금복입니다. 반갑습니다.
혹시 이번에 시험 볼 때 컨닝 하셨어요? 컨닝? 컨닝 안 하셨어요? 그러면 저한테 팁을 한번 주신다면, 제가 만약에 손해평가사 시험을 봤을 때 저에게 팁을 준다면 어떻게 하면 합격이 쉽더라?
운인 것 같아요.
알았어요. <laughs> 저는 운이 지질이 더 없걸랑요. 자, 이번에 우리 선생님 잠깐만 모시고 자기소개 듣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오해합격생 김형진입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근데 우리 선생님은 생긴 것은 산적같이 생겼는데 뭔 시험을 또 잘 봤다, 야. <laughs> 아니, 이런 선생님도 붙은데 저라고 못 붙을 것 같지 않습니다. 그죠? 저도 기회가 있죠? 자, 우리 선생님과 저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 자기소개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도 오의 합격생 임미정입니다. 어, 합격생 명단에 보니까 임미정이 저 말고 또 한 분 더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저는 임미정 이로 <laughs> 오늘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안, 계, 안 계시니까 one으로 해야지 뭔 two로 하실라 그래. <laughs> 일단은 축하드리고, 자, 우리 선생님, 아따 빨간색 티가 열정적입니다. 자, 자기소개.
안녕하세요. 김남기라고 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우리 여러분들 합격을 축하드리고요. 저 이번에 이제 마지막 저쪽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콩을 준비해.